안녕하십니까, 조정훈입니다. 저도 몇 자 써왔습니다만 가슴에 있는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너무 부끄럽습니다. 대단히 부끄럽고 대단히 죄송합니다. 일단 기자회견을 하기에 앞서서 저와 최승재 의원님이 우리 국회의원들을 대신해서 대한민국을 이끌어나가고 계시고 열심히 일하시고 세금 내고 계신 우리 세 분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에게 죄송하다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 얘기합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얘기합니다. 이게 뭡니까? 이런 게 정치입니까? 제가 알고 있는 정치는 국민 한 분 한 분의 부엌을 따뜻하고 풍성하게 만드는 업입니다. 하지만 작금의 정치는 한 분 한 분의 밥그릇을 부서뜨리고 빼앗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어, 결코 반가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제가 배우고 제가 익히고 제가 검토한 바에 따르면 반가운 뉴스는 아니지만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얘기하는 것만큼 경기할, 두려움에 벌벌 떨 뉴스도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작한 이 공포 정치 때문에, 여러분이 시작한 이 선동 정치 때문에 수산업업자들, 자영업자분들의 밥그릇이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진짜로 우리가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면 야당 대표는 지금 이 시간에 횟집에 가서 회를 드셔야 합니다. 그것이 정치의 역할이고 그것이 정치인이 국민을 위하는 진정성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있었던 국회 본청 앞에 촛불 시위를 보면서 경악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를 들으며 즐겁게 춤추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들을 동원하는 그 비용들을 생각해 보면서 그 비용으로 수산업자들, 자영업자들을 도왔으면 오히려 박수를 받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야가 싸울 수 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즐거운 반가운 뉴스는 절대 아니고 우리 정부는 오염수 방류가 우리 해안과 우리 수산물과 우리 국민들의 생명에 미치는 영향을 꼼꼼히 따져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염수가 우리보다 더 먼저 닿을 캐나다와 미국에서조차 과학적 그리고 객관적 자료를 기준으로 위험 수준이 아니라고 하는 이 시점에서 왜 우리는 일본이기 때문에 있어도 되지 않을 엄청난 드라마를 만들고 있습니까? 그 드라마의 제작 비용이 우리 국민들의 삶이고 여기 서 계신 소상공인분들과 자영업자들의 밥그릇이라는 생각은 안 해보십니까?
이제 온도를 낮춰야 합니다. 냉정하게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정부가 해야 할 일을 생각해야지. 이렇게 얼씨구나 좋다, 기회 만났다라고 하면서 촛불과 다시 선동정치로 국민들을 호도하면 그 값은 우리 경제 그리고 우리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의 밥그릇입니다. 결코 박수받지 못할 정치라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재명 대표님, 그리고 민주당 의원 여러분, 제가 사겠습니다. 오늘 저녁이라도 우리 횟집에서 회식하면서 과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우리 정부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그리고 객관적이고 과학적 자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냉정하게 논의를 시작합시다. 더 이상 선동하고 더 이상 괴담을 만들어내는 정치를 멈춥시다. 그것이 우리가 선언한, 우리가 약속한 국민들을 위한 정치의 바른 모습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기 나오신 소상공인분들, 자영업자분들에게 죄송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라도 정치가 제 역할을 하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